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인데요. 어, 중국어로 읽어보면 이사야书第二十六章第三到第四节입니다. 자, 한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坚心依赖你的，你必保守他十分平安，因为他依靠你。你们当依靠耶和华直到永远，因为耶和华是永久的磐石。 예, 첫 번째 표현 한번 볼까요? 坚心依赖你的。坚心 하면 어, 坚이 견고하다, 心이 마음입니다. 그래서 아, 坚心 하게 되면 마음을 굳게 하다, 견고하게 하다라는 뜻이고요. 依赖 하면 의지하다, 의뢰하다 라는 뜻으로 예를 들어서 뒤에 마음을 나타내는 心이 붙어서 依赖心 하게 되면 의뢰심이라는 뜻이 되고요. 또 앞에 不要가 나와서 不要依赖人 하게 되면 어, 不要가 뭐뭐 하지 마라 라는 뜻이고 人이 사람이죠. 그래서 사람에게 기대지 마라 그러한 뜻이 됩니다. 어, 여기서 어, 坚心依赖你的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你는 하나님이란 뜻이고요. 的는 사람이란 뜻으로 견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죠? 你必保守他十分平安. 여기서 你는 또 하나님이겠죠. 어, 이렇게 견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你 하나님께서 必 반드시 틀림없이 필히란 뜻입니다. 아, 필히 어떻게 하죠? 保守 지켜주다, 지키다. 他 그죠? 어, 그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그 굳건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말하죠. 어, 그 굳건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지켜주시는데 어떻게 지켜주시죠? 十分平安. 어, 여기서 十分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십 분, 매우, 대단히라는 뜻으로 어, 非常과 같은 뜻으로 어, 정도가 심함을 나타내요. 예를 들어보면요. 음, 天气十分热 하게 되면 天气가 날씨고 热가 덥다죠. 그래서 날씨가 대단히 덥다 그런 뜻이 되고요. 어, 또 예를 들어서 어, 感动이라는 감동하다라는 뜻을 뒤에 붙여서 十分感动 하게 되면 대단히 감동하다, 매우 감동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十分平安으로 나와 있죠. 平安은 평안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十分平安 하게 되면 매우 평안하다. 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지켜주시되 매우 평강하도록, 평안하도록 지켜주신다라는 뜻입니다. 因为 왜냐하면 他 그가 依靠你 어, 依靠는 여기서 음, 아까 위에 나온 依赖와 같은 의미상으로는 같은 뜻인데요. 의지하다, 기대다라는 뜻입니다. 어, 여기서 또 你는 하나님이겠죠. 왜냐하면 그가 당신을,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어, 依靠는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어, 依靠自己的力量 하게 되면 自己가 자기 자신이고 的는 수식, 力量은 어, 역량, 힘이죠. 그래서 自己的力量 하면 자기 자신의 힘이죠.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의 힘에 의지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뒤에 群众, 대중이라는 뜻의 群众을 붙여서 依靠群众 하게 되면 대중에게 의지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어, 우리 말씀에서는 依靠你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다라는 뜻으로 나왔죠. 다음 표현을 보면요. 你们 너희들은 你 뒤에 们이라는 복수가 붙어서 복수형 표현이 붙어서 너희들로 변했죠. 너희들은 当 当은 여기서 당연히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依靠는 아까 배웠죠. 의지하다. 耶和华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고요. 너희들은 마땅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어떻게 의지해야 하냐면 直到永远. 여기서 直到는 어, 쭉 뭐뭐에 이르다 라는 뜻으로 주로 시간을 나타내고 있고요. 어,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这事儿直到今天我才知道。这事儿 하게 되면 이 일입니다. 直到 이 일은 直到今天 오늘에 이르러서야 我 내가 才知道才 하면 비로소죠. 知道 하면 알다 로서 이 일은 오늘에 이르러서야 내가 비로소 알게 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 말씀에서는 어, 你们 너희들은 当依靠耶和华 마땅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언제까지? 直到永远 음, 영원히 의지해야 한다. 영원에 이르기까지. 영원히. 永远이 영원하다라는 뜻이죠.
因为 왜냐하면 耶和华 어, 여호와 하나님은 是 무엇 무엇이다. 무엇이죠? 永久的磐石.永久 하면 영구하다, 영원하다 라는 뜻이고요. 的는 수식, 磐石 하면 반석이란 뜻입니다. 어, 아주 튼튼하고 견고하여 안정적임을 비유하는 말이죠. 음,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어, 영구한, 영원한 반석이기 때문이다. 예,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坚心依赖你的 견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은 你 당신께서 하나님께서 必保守他十分平安 필히 그 사람을 평강에 음, 이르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지켜주십니다. 因为 왜냐하면 他依靠你 그가 당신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你们 너희들은 当依靠耶和华 마땅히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直到永远 영원에 이르도록. 因为 왜냐하면 耶和华 여호와 하나님은 是永久的磐石 영구한 반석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라겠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